예쁘시네. 뭔가 나는 왜, 잠시만. 저 좀 불만이 있어요. 잠깐만요. 나 사진 바꿔줘. 나도 예쁜 걸로. 나도 예쁜 걸로 약간 막 하?
허추 참외 골뱅이.
응? 이런 걸로 해줘. 아니 그리고 왜 나만 왜 혼자서 배경이 한색, 하얀색 그냥 흰색 조, 종이 종이 앞에다가 그냥 이렇게 해놓은 거 같잖아.
혼자 왜 증명사진임?
흰색 벽 위에 앞에다가 해놓은 거잖아.
오른쪽은 미보다 큰
나도 좀 예쁜 배경에 하?
허츄 왜 이리 띨빵해 보이냐 크.
이걸로 해줘. <laughs> 진짜 혼자만 증명사진이야.
더 멍청해 보이는데.
아니 근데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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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분들은 다 배경이 이렇게 다 예쁘, 예쁘신 배경을 해놓고 왜 나만 혼자 이렇게 나만 혼자서 그냥 흰색 배경에 하.
정보.
이건 고민할 것도 없이 다.
싫어요. 나 안 고를 거야. 하, 봐봐 다들 예쁜 배경인데 나만 이상하잖아.
미래에서 왔는데 이거 허추 왼쪽.
그니까 진짜 머그샷 같이 나왔어. 미친. 그니까 무슨 체포된 다음에 앞에서 뭐지 이렇게 들고서 찍으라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정보 허추 그때 한동안 배경 흑백.
아니 무슨 예쁜 사람 고르는 국내 트위치 여자 버추얼 버튜버 월드컵 이런 데에다가 올려놓는 사진을 저런 식으로 올려놔.
제작자가 과메기인가 혼자 독보적으로 빙구같이 나옴.
예쁜 걸로 해줘요. 예쁜 사진으로 바꾸잖아? 나 순위 올라갈걸?
허추 본.
좀...
왠지 정장 입고 죄송합니다 받고 자숙해야 할 것 같은 기분.
싱... 싱...